안녕하세요. 포유환율연구소입니다. 어, 오늘은 그 중앙은행이 결정하는 기준금리를 가지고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은행하고 미국 연준을 비교를 했는데, 어, 미국 연준이 세계 중앙은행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정책도 각국 중앙은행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 정책과 관련해 가지고 무슨 기준이 확실한 듯 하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한테 여러 차례 기준금리 인하 압력을 넣어도 어, 수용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칙이 있다라는 거죠. 반면에 한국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기준금리 정책 기준이 잘 모르겠다. 한국은행 총재도 정치가인가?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제가 한국은행에 강연을 한번 갈 때도 이 얘기를 했거든요. 누구를 위한 기준금리 인하냐? 결국 기준금리 인하 목적이 달성돼야 되는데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면 그 기준금리 인하 정책은 실패한 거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즉 한국은행은 누구를 위한 기준금리 인하 정책인지 먼저 그 뭐 발표 같은 걸 하-, 해야 된다. 그냥 막연히 어렵다 이런 거는 그 와닿지 않는단 말이죠. 와, 막연히 어렵다는 어느 기준으로 어려운 거냐는 거죠. 기준도 없이 정치가들이 어렵다 하면 어렵고, 학자들이 부동산 가격 내려가니까 부동산 투기, 투기한 학자들, 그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냐. 그 기준이 없는 것 같아, 한국은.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과 미국을 비교도 해봤고, 또 최근에 약 한, 어, 일 년 이내에 기준금리를 한 두세 차례 인하했을 거예요, 한국은. 미국도 하기는 했지만은 절대적으로 기준금리 수준은 미국은 지금도 사 점 삼칠오 퍼센트 되거든요. 근데 한국은 아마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데, 여하튼 금리 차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근데 소비자 물가가 이제 금리 정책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물가 상승률은 미국보다 한국이 높아요. 지난 일 년간을 보면. 실업률은 또 상대적으로 한국이 낮아요. 미국은 높으니까 금리를 인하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한국은 실업률이 아주 양호해요. 이 정도면. 그건 완전 고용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실업률만 보면. 그러면 고용 통계가 잘못됐느냐? 즉 고용률이 정치적으로 결정된 거 아니냐? 그렇다 하면 고용 통계를 수정을 해야 되겠죠. 한국은행이. 그래야 그 기준금리 정책이, 금리 정책이 어, 설득력도 있고 효과도 있을 것 아니겠어요? 성장률도 마찬가지죠. 한국 이 퍼센트 성장 이게 진실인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이 퍼센트 정도면 기준금리 인하할 필요가 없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뭐 마이너스로 뭐 돌아섰는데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일 분기만 놓고는 또 정책을 할 수 없잖아요. 그죠? 미국도 뭐 일 분기만 놓고 보면 마이너스예요. 그 시장금리가 이제 뭐 결국 문제인데 기준금리 인하를 하는 목적이 시장금리 하락 안정에 뭐 목적이 있다 하면 특히 이제 A급은 뭐 도와줄 필요 없잖아요. 안 그래도 잘 되는데 A급이 어렵다 하면 신용등급을 내리면 돼요. 그래가지고 비비비로 되면 뭐 정책금리를 지원하든지 뭐 다른 방법으로 금리 정책을 뭐 쓰든지 해가지고 실제 시장금리 하락을 유도를 해줘야 그 회사가 망하지 않고 또 자금 조달 금리도 낮아지고 어 여러 가지 뭐 수반되는 장점이 있잖아요. 근데 한국은 그게 아닌 것 같다. 한은 총재가 정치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십 년 전에도 한국은행 가서 그 얘기를 했지만 누구를 위한 금리 인하냐. 그 당시 삼성전자가 아주 잘 나갈 때예요. 제가 강의를 할 때는. 그래서 삼성전자 잘 나가는데 금리 인하 왜 해주냐. 그럼 삼성전자 망할까 싶어서 금리 인하하는 거냐. 그렇지 않다면 은행을 위한 금리 인하냐. 은행이 채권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면 금리 인하의 목적이 애매한 거예요. 은행이 망할까 싶어서 그 금리 인하한다고 하면 은행에 대차대조표나 손익계산서 적자가 나야 돼요. 또 아니면 이익이 크게 줄구나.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금리 정책이 목표가 없다, 한국은. 그래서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부동산 투기꾼들이 학자들이 많아요. 경제학자들 중에 실력이 없으니까 부동산 투자를 통해 재테크를 하는 거예요. 주식을 하면 경제학자들이 실력이 안 돼요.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를 해가지고 막 재테크를 하니까 경제학자들의 재테크에 문제가 생기니까 금리 인하해 준 거 아니냐. 그런 뭐 생각조차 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한국은행이 부동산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조직이냐, 아니면 물가 안정이나 고용 안정을 위한 조직인지 그 명확하지 않다. 지금까지 금리 정책을 보면 이해관계자들을 위한 금리 정책 아니냐, 즉 부동산 투기꾼을 위한, 경제학자들 중에 그런 사람 많거든요. 부동산 투기꾼을 위한 금리 인하가 인하였다. 그런 설명밖에 안 돼요. 그것도 모순이란 말이죠. 부동산 시장을 그 부양할 실익이 있을 때는 이해가 돼요. 그 한국은행 분석해야 되겠죠. 지금 시점에 부동산 경기를 부양할 실익이 있느냐, 아니면 부동산 경기 부양이 오히려 국민 경제를 망가뜨릴 수 있, 있는 않느냐, 이런 거 검토해야 돼요. 한국은행이 그 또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그 중산층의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택 때문에 소비 여력이 없다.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안 된다. 이 얘기거든요. 모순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정치가 집단인가? 이런 생각을 지울 수 없어요. 지금이라도 한국은행은 미국처럼 무슨 정책금리, 기준금리, 정책 기준이 있어야 돼요. 부동산 가격이 내리면 뭐 인하한다고 하든지, 그러면 한국은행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건 국토교통부에서 하면 돼요. 부동산 가격 내리니까 기준금리 인하하면 하자고. 한국은행이 국토교통부 역할을 대행하는 조직이라면 이해는 가요. 그게 아니고 경제 성장률을 뭐 생각하고 실업률을 생각하고 소비자 물가를 생각한다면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 정책 엉터리예요. 정치가 집단이다, 그 조직이. 그러니까 이제 뭐 기준금리 인하 목적을 경제학 교과서 이론대로 하면 시장금리 하락을 유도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도와주어야 될 뭐 조직을 보면 어떻게 보면 A등급 기업도 아니에요. 그죠? 비비비 정도 되는 그 이하 그 기업을 도와주고 가지고 성장률을 제고하고 부채 부담을 줄이고 그 다음에 그 조직의 그 뭐 성장성을 제고해 가지고 국민 경제가 전체가 성장 발전하도록 하고, 그것이 효과가 발생될 때 부동산 시장도 안정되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태까지 한국은행 총재는 하는 척을 했지 그냥 정치가 역할을 했다. 뭐 그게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지만은 이 통계를 보면 그렇다 이거죠.
우리나라 기준금리도 이천이십사 년 팔월, 미국도 기준금리 그때가 제일 높았을 겁니다. 오 점 이오 퍼센트 됐으니까요. 그때 우리도 삼 점 오 퍼센트였어요. 근데 한국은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인하를 했단 말이죠. 일 퍼센트. 근데 비비비 회사채 금리는 그 정도도 하락을 하지 않아요. 그저, 그저 영 점 칠오인데, 근데 이것도, 어, 회사가 정, 나빠진 회사들은 십 퍼센트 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국은행 정책도 바꿔야 된다. 정치가 집단이라면 민주당이 집권해서 한국은행 총재 당연히 바뀌어야죠. 정치가 집단이라면. 미국처럼 한국은행이 독립된 기관이라면 그 한국은행 총재 임기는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정치가처럼 활동을 한다면 이제 민주당이 집권을 했으니 한국은행 총재 당연히 바뀌어야 됩니다. 왜 이 얘기를 하느냐 하면요. 한국은행이 지금 한국 경제를 망가뜨리는 중심에 있다. 왜? 부동산 정책을 하지 말아야 될 시, 시기에 자꾸 부동산 정책을 하고 있다. 즉 부동산 정책 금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요. 증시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코스닥 기업이 잘 되려고 하면 이 비비비 등급 기업의 자금 조달 금리가 낮아져야 돼요. 그것은 지금 이재명 정부 하고 있는 이 길이 옳은 거래, 것이에요. 왜? 주식시장을 부양을 해가지고 이들 기업이 자금 조달이 용이하도록 해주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서는 해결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한국은행은 왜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느냐? 오로지 지금 정리를 하면 지난 통계를 보면 부동산 가격 안정, 안정이 아니죠. 하락할까 싶어서 무섭다. 이 얘기는 한국은행 직원도 부동산 투기꾼이고 경제학자들도 부동산 투기꾼, 정치가도 부동산 투기꾼, 전부 다 건설 교통부, 국토교통부 소관의 이해관계자다. 그건 한국은행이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해체해도 됩니다. 그, 그 건설교통부의 기준금리 정책, 네, 그, 양도하면 돼요. 거기에 권한 부여하면 돼요. 한국은행 없애버려야 돼요. 지금과 같은 정책이라면. 지금 한국은행은 정치가 집단이었다. 그러니까 한국은행의 독립성, 그 있을 필요 없어. 재경부에서 하는 기능 바로 해, 흡수해도 돼요.
여하튼 지금 한국은행은 저, 저, 전혀 기준도 없다. 기준금리 정책에. 지금이라도 한국은행 총재부터 갈아치워야 된다. 정치가이기 때문에. 지금 정치 그 시스템 그 뭡니까 그, 그 민주당 정권으로 바뀌자, 바뀌었잖아요. 그럼 한국은행 총재도 바뀌어야 된다. 요거 근래 또 정치가 다운 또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제 기준금리 인하 안 할 것처럼 행동을 해요. 그 정치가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니 한국 총, 한은 총재가 금리 인하 노건자에서 금리 인하를 안 하겠다는 식으로 이제 바뀌었어요. 정치가지요. 그 해체시킬 필요가 있다. 왜 그, 그 국민 혈세를 가지고 월급을 줍니까? 정치가 어, 아닌데 정치가 행세를 하는, 예? 사이비 이제 하는 직원들이죠. 하는 총재고. 여하튼 지금 한국은행은 대대적으로 그 개혁할 필요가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